안녕하세요, 순대입니다. 오늘 알베로벨로 가려고 나왔어요. 한 10분 남았어. 빨리빨리 가야 돼. 아, 알베로벨로?
Sì, fai la fila.
아, 그렇지.
Sì.
이게 다 줄이라고? 오, 사람이 너무 많은데요? 느낌이 이번 버스 못 탈 것 같아. 이 정도면 버스 두 대 와야 되는 거 아니냐고. 탔어, 못 탔어. 그래서 15분 있다가 다른 버스가 온대. 그래서 기다리래요. 버스가 또 왔어. 이번엔 탈 수 있을까? 알베로벨로 도착을 했어요. 다 하양하양이야, 하양하양. 이 동네도 성당부터 보이는구만. 렌조스. 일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? 트롤리가 어디요? 트롤리를 찾지 못하고 있다. 오! 찾았다. 뭐야, 이런 데 있네. 이렇게 다 있나 봐요, 그냥. 나는 되게 트롤리가 많은 곳을 가고 싶은데. 그냥 이렇게 있는 건가? 오, 되게 많네? 되게 많아요. 이거 봐. 이쪽으로 가는 게 맞아, 근데? 우와. 엄청 많은데? 아, 여기는 사람이 아직도 사나 봐. 할머니도 계셔. 여기는 아직도 사람이 사는구나. 엄청 신기하다. 이게 방 하나에 이렇게 뿔 모양으로 된 요거 하나래요. 그러니까 얘는 방이 두 개인 거야. 아, 그러면 지금 여기 붐비는 곳이라고 나오거든요, 지도에. 여기를 가면은 엄청 많을 것 같아, 트롤리. 가보자고. 메인 거리인 것 같은데 어디로 가야 하나. 트롤리 마을 와서 트롤리를 찾지 못하고 있어요. 그 많은 데를 가야 되거든. 아, 근데 되게 다 하얗고 지붕은 다 회색이네. 그냥 집들도. 이게 다 석회암으로 만들어서 그런 걸 거예요. 하트. 지붕에 하트 보이세요? 저긴가 봐, 저긴가 봐. 저기 트롤리 되게 많아요. 여기, 여기, 여기. 우와, 상상 이상으로 많아요. 지금 너무 놀랐어요. 옆에도 트롤리고 앞에도 트롤리거든요. <gasps> 이거 보세요.
이런 것도 봐. 너무 예쁘다. 줄기야. 이런 거 만드는 데도 있구나. 아, 진짜 미쳤다. 너무 예쁘다. 치즈인가? 와, 이거 완전 사진 찍으니까 미쳤네. 와, 이건 옛날 집 열쇠인가 봐. 이런 것도 파네. 아, 이거 진짜 너무 예쁘다. 너무 귀여워. 이게 벽이 하얀색이고 위에가 회색이라 사진 찍으면 엄청 예쁘게 나오나 봐. 여기가 메인인 것 같은데 공사를 하고 있어요. 위에 막 하트 있고 달 그림 그려져 있고 해 그림 그려져 있고 지붕에 이렇잖아요. 이것도 종교적인 의미가 다 있대요. 그래서 문양이 다 다른 거라고 들었습니다. 얜 독수리인가벼. 얘 만져보고 싶었어. 이게 진짜 석회 느낌이 나요. 신기한 거. 여기는 사진 찍으러 오는 그런 관광지 같은 느낌? 아직도 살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게 좀 신기하고 어제 마테라는 살고 있는 사람은 없었잖아요. 아, 요렇게. 사진 찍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지금 이걸 카메라를 못 놓고 있거든요. 딱히 뭔가 볼 거는 없다. 어떡해요. 감흥이 떨어졌어. 아, 이런 느낌의 관광지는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. 예쁘긴 예뻐. 엄청 예뻐. 이렇게 예쁘긴 한데 뭔가 이렇다 할 흥미가 생기진 않네요. 얘네도 이런 발을 치는구나. 이런데 아직도 사람들이 사는 게 너무 신기해. 번지수도 다 아직 써있고. 바가 예쁘네. 여기가 좀 예쁘네요. 어이. 지붕을 이렇게 가까이서 볼 수 있어. 와, 저쪽도 다 트롤리예요.
이렇게 보니까 생각보다 엄청 많기는 하네요. 누가 그랬거든요. 1시간이면 다 본다고. 온 지 1시간 조금 넘었는데 다 본 것 같아. 어제 마테라를 너무 센 거를 보고 와가지고 여기가 감흥이 없나 봐. 마테라는 진짜 좋았어요. 그 정도는 아니야 여기는. 아, 그 얘기를 안 했네. 이거 왜 석회로 만들었냐면 이 지역에 석회암이라고 해야 되나요? 그게 엄청 많아요. 그래서 그걸로 짓기 시작했고 쉽게 부서지고 쉽게 다시 지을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이걸로 만든 것도 있다고 합니다. 세금 피하려고. 세금을 많이 걷었었나 봐. 그거 피하려고 이렇게 만들었다고 얘기도 있어요. 세금을 징수한다 그러면은 뭐 이렇게 방 하나 부시고 이러는 거지 뭐. 어쨌든 이렇게 특이하게 지어놓고 아직도 여기서 살고 있고 그런 건 좀 신기한 것 같다. 그리고 여기 오면서 봤는데 농장이나 이런 것도 아직 트롤리로 했는데도 많아요. 바리로 가겠습니다. 한식당이 있어요, 바리에. 2시 반까지밖에 안 한대. 근데 거기를 갔다가 배지 맞으면 문어버거집을 가볼까 생각 중이에요. 고고! 콜라에 레몬도 넣어주셨어.
Bye.
<laughs> 와우. <laughs> 라떼. 여기가 바리에서 엄청 유명한 곳이라고 합니다. 여기가 라바짜네요. 맛있는 거 진짜 많다. 얼마나 이렇게 설탕 쌓아놓는 것도 똑같구만. 라떼. 라바짜는 처음 먹어봐요. 와우. 와, 맛있다. 맥날 옆에 이 거리가 메인인 것 같아요. 여기는 자동차가 못 들어와. 바리 돌아다니면서 느끼는 건데 포케 파는 집, 스시 파는 집, 라면 파는 집, 케밥집도 엄청 많아요. 여기는 뭔가 먹을 게 다양해. 그리고 버거킹, KFC, 맥도날드 다 있잖아요. 중앙역 근처에 먹을 게 엄청 다양하게 많아요. 여기 대박이다. 계속이네. 제가 이 메인길만 빼고 다녔나 봐요, 어저께.
명품도 있어요. 루이비통하고 프라다도 있어. 루이비통 2300유로, 2200유로 이런 애 가방. 2400유로. 이거 2400유로예요. 2250유로. 우리나라에서 얼마나 하는지 몰라서 이거 2050. 자라 맨도 있어. 오, 엄청 고급지게 해놨어. 자라 같지 않아. 폴로예요, 폴로. 와, 이거 어디까지 이어져 있는 거야? 저 끝까지가 다 안 가봐. 여긴 막스마라. 아, 구찌도 있다. 구찌는 얼마나 할래나? 백은 2690유로네요. 어떤 백이 2690유로인지는 모르겠지만. 나머지 하나는 2980유로. 베네똥을 이렇게 만들어 놓을 일이라고? <laughs> 베네똥 매장이 엄청 큽니다. 베네똥 매장을 이렇게까지 크게 뺄 일이야? 요것만 좀 신기하게 생겼어요. 사람들이 여기서 사진을 엄청 찍어가. 뭐 되는 건가 봐. 이따 찾아봐야지. 의자도 너무 특이해. 여기다가 박아놓고 이거는 그냥 바닥이고 여기 위에만 이렇게 올렸어. 디자인 진짜 잘하는 것 같다. 호텔 다 왔어요. 여기를 제대로 보여드린 적이 없는 것 같아서 <laughs> 첫날에 제가 깜놀했던 그런 공간이고 이쪽으로 가면 호텔. 지금 숙소 들어가면 이제 호텔 들어가면 안 나올 것 같아서 <laughs> 한 바퀴 돌고 그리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올드 채플이 있다 그랬어. 저건가 봐. 저 빨간 건가 봐. 야, 예쁘네. 이거 봐. 얘네는 정원에 분수가 없으면 안 되나 봐. 분수가 꼭 있어요. 예쁜 거. 예쁜 거. 아, 이거 그거잖아요. 사이프러스 나무 아닌가요? 아닌가? 밑에가 더 짤딱만한가 걔는? 이거 오늘 그 알베로벨로 가는데도 되게 많더라고요. 사이프러스 나무. 아닌가? <laughs> 사이프러스 나무가? 이렇게 생기지 않았나요? 이렇게 생긴 나무가 하여튼 엄청 많았어요. 이런 애들. 이렇게 삐죽삐죽한 애들이 많았어요. 제 방에서 이거랑 이게 보여요. 요거랑 요게. 여기가 수영장이에요. 아무도 없죠? 사람 있어. <laughs> 당황. 이제 들어가겠습니다. 바리는 이렇게 영상이 마무리될 것 같아요. 안녕. 뿅뿅. 내일 봐요. 졸랐는데 어떡해요. 너무 무서워요.